오늘은 승천을 앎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추구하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사람 구주의 승천은 그분께서 창조와 육체의 되심과 인간 생활과 십자가에 못 박히심과 부활의 과정을 통하여 하나님과 사람으로서 창조주와 피조물로서 구속자와 구주와 생명 주시는 영으로서 그분의 하늘에서의 직무에 취임하신 것이며, 이것은 하나님의 행정을 집행하고 하나님의 신약 경륜을 수행하기 위한 것입니다. 둘째, 우리는 주님의 승천의 객관적인 방면을 보아야 합니다. 셋째, 우리는 주님의 승천의 주관적인 방면을 보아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우리가 주님의 승천 안에 있다는 것을 보아야 합니다. 두 번째, 우리는 주님의 승천의 객관적인 방면을 보아야 하는데, 우리는 첫째, 주님은 승천하심으로 말미암아 영광과 존귀로 간 쓰셨습니다. 둘째, 주님은 승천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행정을 위해 보좌에 앉으셨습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은 지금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보좌 오른편에 앉아 계신다고 말합니다. 세 번째, 그리, 그러므로 이스라엘 온 집은 확실히 알아두십시오. 여러분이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님을 하나님께서 주님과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삼십육 절 말씀. 여기에서, 어, 되게 하셨습니다는 취임시켰습니다라는 의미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리스도의 승천 안에서 그리스도를 그분의 하늘에서의 사역에 취임시키셨습니다. 네 번째, 이제 우리는 부활하신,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그리스도와 하나입니다. 그 결과 우리에게는 부활 안에 있는 생명과 능력이 있고 승천 안에 있는 권위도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주님을 접촉할 때 그분께서 어떤 분이신지를 인식해야 합니다. 곧 그분의 신분과 지위와 직무를 인식해야 합니다. 주님께서 영광과 존귀로 관을 쓰셨다고 말할 때 영광은 예수님의 인격과 관련된 광채이고 존귀는 예수님의 가치와 관련된 귀중함입니다. 그리스도는 상태에 있어서 영광스러우시고 지위에 있어서 존귀하십니다. 그분은 모든 왕들과 통치자들 위에 계시는데 이것이 그분의 존귀입니다.
하나님의 우편 보좌에 앉아 계신다고 말할 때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보좌에 앉아 계신다는 사실은 빛이 등 안에서부터 등을 통하여 빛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서부터 그리스도를 통하여 온 우주의 행정을 집행하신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스도는 이제 보좌에 계시면서 온 우주의 행정을 집행하고 계십니다. 그분은 유일한 행정관, 곧 모든 왕의 왕과 모든 주인의 주님이십니다. 그분은 땅의 왕들의 통치자이십니다. 그리스도께서 행정을 집행하시는 것은 우주와 연관된 것이지만 그분께서 하나님의 신약 청년을 수행하시는 것은 그분의 재생산을 위해 그분 자신을 번식시키심으로 새 예루살렘으로 귀결될 그분의 몸인 교회를 건축하는 것입니다. 승천 안에서 사람 구주는 모든 것을 소유하시기 위해 주님이 되셨습니다. 그분은 이제 온 우주와 하나님의 선택받은 백성과 모든 긍정적인 사물들과 일들과 사람들을 소유하는 주님이십니다. 승천 안에서 사람 구주는 하나님의 일임을 수행하시기 위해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으신 분, 곧 그리스도가 되셨습니다. 주님의 승천의 주관적인 방면에서 그리스도는 그분의 모든 것을 초월하는 승천 안에서 죽은 사람들이 갇혀있는 곳인 음부와 타락한 사람들이 하나님을 거슬러 움직이는, 움직이고 있는 곳인 땅과 사탄과 그의 어둠의 세력이 하나님을 거슬러 행동하고 있는 곳인 공중과 사탄이 갈 수 있는 곳인 모든 하늘들을 초월하셨습니다. 그리스도는 승천하실 때 하늘들을 통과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지금은 하늘에 계실 뿐 아니라 하늘들보다 더 높이, 즉 모든 하늘들보다 훨씬 더 위에 계십니다. 에베소서 일 장 십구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는 승천하신 그리스도로부터 우리에게 오는 어떤 전달이 있음을 계시합니다. 이십이 절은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만물 위에 머리가 되게 하시어 교회에게 주셨다고 말합니다. 교회에게라는 표현은 승천하신 그리스도로부터 그분의 몸인 교회에게 오는 전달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은 승천하신 그리스도께 만물을 다스리는 머리의 권위를 큰 선물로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그리스도를 무언가가 되게 하시어 교회에게 주셨습니다. 즉 그것은 교회에게 전달되고 교회는 그것을 함께 나눕니다.
에베소서 일 장 이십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는 하나님께서 다음의 네 가지로 그분의 능력이 그리스도 안에 운행되게 하신 것을 보여주는데, 이 네 단계는 첫째로 그리스도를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일으키시는 것이고, 둘째로 그분은, 그분을 하늘들의 영역 안에서 하나님의 오른편에 앉히신 것이며, 셋째로 만물을 그분의 발 아래 복종시키시는 것이고, 넷째로 그분을 만물 위에 머리가 되게 하시어 교회에게 주신 것입니다. 승천 안에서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충만 안에서 하나님을 표현하는 그분의 몸인 교회의 머리가 되셨습니다. 머리와 몸은 하나이며 우주적인 한 사람을 이룹니다. 이 신성한 일에는 공간의 요소도 없고 시간의 요소도 없습니다. 몸은 신성한 생명과 신성한 영 안에서 머리와 하나입니다. 신성한 관점에 따르면 우리는 승천하신 그리스도와 하나이고 그분의 승천은 또한 우리의 승천입니다. 바로 이 승천 안에서 우리는 그리스도의 충만 안에서 그리스도를 표현합니다. 초월하신 그리스도는 삼위일 하나님의 체현이시기 때문에 그분의 초월하는 전달에는 우리를 그리스도를 표현하는 그리스도의 충만이 되게 하는 삼위일 하나님의 모든 풍성한 분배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승천 안에서 그리스도는 제사장 직무에 취임하셨습니다. 한면에서 그리스도는 교회들을 위해 하늘들에서 중보기도하시는 대제사장이십니다. 또 다른 한면에서 그리스도는 교회들 안에서 움직이시며 교회들을 돌보시는 대제사장이십니다. 요한계시록 일 장 십삼 절에서 그리스도는 발까지 닿는 그분의 옷, 곧 제사장의 의복이 보여주듯이 대제사장으로 묘사되십니다. 요한계시록 팔 장에서 그리스도는 금향단에서 향을 드리는 제사장으로 계시됩니다. 다른 천사께서 오셔서 금향로를 가지시고 제단 곁에 서셨습니다. 그분은 많은 향을 받으셨는데 그것은 모든 성도들의 기도와 함께 그 향을 보좌 앞에 있는 금향단에 드리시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우리가 주님의 승천 안에 있다는 것을 보아야 합니다. 은혜 시대 전체가 주님의 승천의 때입니다. 그리스도는 승천 안에 계실 뿐 아니라 우리 안에도 계십니다. 그리스도는 여전히 그분의 승천 안에서 움직이고 계십니다. 그리스도는 그분의 승천 안에서 사시고 거하시며 머무시고 사역하시며 섬기시고 일하시며 활동하고 계십니다.
그리스도는 그분의 승천 안에 계시면서 우리 안에 계십니다. 이러한 이유로 바울은 우리가 그리스도의 승천 안에서 그분과 함께 앉아 있다고 말합니다. 우리의 존재 안에는 비범한 한 인격, 바로 승천하신 그리스도가 계십니다. 오늘날 주님은 그분의 승천 안에서 우리의 영 안에 계십니다. 이러한 승천 안에서 삼위일 하나님은 우리 안에서 움직이시며 이러한 움직임은 우리의 역사가 됩니다. 그리스도는 삼위일 하나님의 체현이시고 우리는 그분의 승천 안에서 이러한 체현의 일부분입니다. 우리가 그분의 이름 안에 함께 모일 때마다 그리스도는 승천 안에서 그분의 모든 지체들과 그곳에 함께 계시며 이것이 사람 안에서 하나님의 움직임입니다. 오늘 승천을 앎에서 우리는 첫째, 사람 구주의 승천은 그리스도께서 창조와 육체 되심과 인간 생활과 십자가에 못 박히심과 부활의 과정을 통하여 하나님과 사람으로서 창조주와 피조물로서 구속자와 구주와 생명주는 영으로서 그분의 하늘에서의 직무에 취임하신 것이며 이것은 하나님의 행정을 집행하고 하나님의 신약 경륜을 수행하기 위한 것입니다. 우리는 주님의 승천의 객관적인 방면을 보아야 하고 주님의 승천의 주관적인 방면을 보아야 합니다. 우리는 주님의 승천 안에 있다는 것을 보아야 합니다. 사랑하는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승천을 우리가 이해하고 깨닫게 하여 주시고 또한 우리가 주님의 승천 안에 있다는 것을 보게 하소서. 감사하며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